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어, 감에 대해서 배워볼까 합니다. 감이 이제 요새 감철이잖아요. 그래서 감을 많이 먹는데 감도 뭐 여러 가지예요. 곶감 있고 단감 있고 어, 홍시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얼마나 좋은지 이제 알아보도록 하고요. 오늘 특별한 잡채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께 소개하면서 여러분들 집에서 어 이제 시간이 많이 있을 때는 아이들 이제 노는 날이면 여러분들은 이제 그 특별한 음식을 좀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합니다. 자, 그러면 음, 자, 오늘은 이제 이백오십, 음, 이백오십오 편인데 이백오십오 편이 되겠습니다. 감을 배워보고요. 감의 성분이 어떤 건가 공부를 하겠습니다. 감은 이제 단감과 연시, 홍시, 곶감, 이제 특징과 차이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단감은 어, 감들과 달리 별도의 추가 숙성 과정이 거치지 않고 생산되는 감을 말하고요. 이 단감은 그냥 딱딱하잖아요. 근데 굉장히 달아요. 그래서 달콤하고 이제 세척도 바로 하고 바로 먹을 수 있는데 마치 이제 복숭아처럼 익은 정도에 따라서 약간 딱딱한 맛이 느껴지는 단감이 조금 더 익어서 약간 부드러운 맛이 나는 게 또 단감이라고 이제 그렇게 나눌 수 있어요. 두 번째 연시는 이제 인공적인 과정을 통해서 생산된 홍시를 이제 의미합니다. 세 번째로 홍시를 만드는 감은 흔히 땡감이라고 이제 불리는 거거든요. 땡감이라는 건 좀 떫은 걸 얘기해요. 아, 땡감이라고 얘기하고요. 자연적으로 나무에서 숙성시킨 홍시를 말해요. 그냥 나무에서 자동적으로 익히는 거 있죠. 땡감을 자동적으로 익히면 홍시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그 곶감은 장기간 보관을 위해서 말린 감을 의미합니다. 곶감에서 곶감은 나무에서 자연적으로 숙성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감을 따서 줄에 매달아서 숙성시킵니다. 시골에서는 햇빛에 자연적으로 곶감을 숙성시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공장에서 온도와 습도를 맞춰서 대량으로 숙성시키기도 한다고 합니다. 곶감이라는 거는 껍질을 까서 말린 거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곶감이 요 감 중에서 이 감이 비타민 A의 왕, 이게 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무기질과 비타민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감기 예방이나 면역력 강화에, 강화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감을 아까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이건 땡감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요거는 단감이거든요. 나머지 이거 자체가 틀려요. 감 자체가. 근데 이거 이게 이제 어, 이걸 내가 왜 잘랐냐면 여기 안에 하얀 거 있잖아요. 이 부분이 어, 뭐야 다, 저 변비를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요걸 다 떼어내고 요것만 까서 요건 흰 부분을 많이 잘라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이거를 음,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단감은 좋은데 이걸 어, 그냥 먹어버리는 수가 있어요. 요거 좀 달콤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변비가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감이라는 게 이게 요렇게 이 감은 요렇게 그냥 된 게 아니고 껍질을 다 까야 돼요. 껍질을 까서 이게 말린 게 여기 이제 우리가 꽃감이라고 말할 수 있죠. 꽃감은 제가 제일 엄청 좋아하는데 꽃감 요것도 이제 홍시죠. 이 감 종류가 긴 감 있고 이렇게 동그란 감 있고 지역마다 좀 특색이 있고 달라요, 많이. 그래서 이런 걸 오늘 공부하면서 작품을 만드는 걸로 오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시청해서 요걸 이제 어, 감이라는 게 어떤 건가 자세히, 자세히 여러분들 어, 알아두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강의하시게 되면 자세히 이렇게 얘기해 주면서 강의를 하면 훨씬 더 효과가 있겠죠. 작품하는데도 뭐 이 감을 할 수도 있고 이 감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돼요. 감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선택해서 어, 매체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런 특별한 잡채, 음, 음, 특별한 잡채를 이제 만들었는데, 음, 아, 특별한 잡채를 만들었는데, 음, 음, 전화가 계속 오네. 그래서 만들었는데 이게 곤드레 나물하고 도라지를 넣어서 이제 만들었는데 이게 어, 여기에 궁합은 이제 유자 유자차와 레몬차가 이제 궁합이 음, 되겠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먹을 때는 잡채는 여러 가지 이제 기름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요 레몬차하고 여기 어, 유자차 이거를 준비해서 같이 먹으면 많이 궁합이 돼서 맛, 더 맛 좋게 아, 먹을 수가 있겠죠. 음. 자, 이래서 오늘은 몇 가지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알려드렸습니다. 자, 전화가 오는 바람에 여러 가지로 좀 그랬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하는 대로 많이 보시고 어, 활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